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저희 집 이제 서리태콩을 심을 자리인데, 이제 콩을 많이는 심을 수가 없습니다. 왜냐면 해는 일이 많아 가지고 콩을 많이 심을 수는 없는데, 여기 이제 두 고랑을 심으려고 합니다. 한, 요거 한 고랑은 이제 토종 서리태콩 맛있는 걸 심고, 그 다음에 요쪽에는 이제 청자 오 호를 이제 한 고랑 심으려고 지금 이제 두 고랑을 이제 작년 가을에 만들고 헛골에다가 이제 겉보리를 뿌렸습니다. 뿌렸는데 생각보다 조금 보이게 뿌려 가지고, 그래도 이 겉보리는 바람 불어서 또 시리하면 다시 일어나고 이래 가지고 지금 이제 보리가 그래도 이제 이만큼 자라 가지고 이제 노란색을 조금씩 띄고 있어서 연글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요새 며칠째 일부 벼다가 이게 한 단 묶어 가지고 닭에다 주면은 아주 닭이 요거를 잘 떼어서 먹더라고요. 근데 이제 여기다 심은 원인은 이제, 이제 비닐로도 이제 올 봄에 이제 깔아 놓은 건데, 이제 보리가 이제 너무 넓게 뿌려 가지고 이 지금 도랑이 잘 지금 보이질 않습니다. 않는데 이제, 이제 서리태콩은 보통 이제 모종을 이제 길러 가지고 한 이십 일 정도 길러 가지고 이제 유월 양력으로 유월 십 일쯤에 이제 서리태콩을 이제 모종을 여기다 심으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콩은 그렇게 거름이 많이 필요치 않고 또 콩 뿌리에서도 이제 질소 성분을 만들고 이래서 이제 여기다 이제 콩을 심을 건데, 작년에도 여기다 거름 하나도 안 하고 여기다 콩을 한 고랑 심어봤더니 아주 콩이 잘 되더라고요. 그래서 특히 이제 토종 서리태콩보다 청자 오 콩이 콩도 키가 작고 많이 열리고 순도 한두 번 덜 줘도 굉장히 좋고 그래가지고 일단 올해도 이제 한 고랑씩 이제 심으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이 이제 오월, 오늘이 며칠이지? 십육 일이지? 오늘이 오월 십육 일이니까 이제 오월달 지나서 유월달까지 앞으로 한 이십, 한 오 일 정도만 있으면 이제 콩 모종을 여기다 이제 심어야 됩니다. 그러면은 그 안에 보리는 지금 봐서 이 노란색을 띄는 거 보니까 그 안에 충분히 여물어 가지고 이제 빌 수가 있는데, 원래 이거는 제가 이 보리 수확을 하려고 한 게 아니고 이제 이 보리는 이 땅속에 뿌리를 자기 키만큼 돌만 아니면 막 뚫고, 뚫고 들어가기 때문에 이 땅에 이제 그 통기성도 좋아지고, 또 이, 이 보리 이거를 갖다가 이제 위에는 이제 잘라서 물론 이제 마른 다음에 닭을 이제 비닐봉지다 넣어놓고 두고두고 줘도 되는데, 근데 그렇게 할 시간이 있을런지도 모르겠는데 일단 하여튼 보리는 지금 애가 통통하게 잘 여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만약에 위를 안 잘라서 이제 닭을 안 줄 것 같으면 그냥 이제 여기다 비워 가지고 이 고랑에다 깔면 이, 이 보리짚 때문에 이제 풀도 안 나고 뭐 굳이 뭐 제초제 줄 것도 없고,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부직포 깔 것도 없고, 그래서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내년에도 여기도 이제 무경운으로 다 갈지를 않고, 또 내년에는 이제 이 비닐을 원래 두꺼운 걸 이제 세우려고 하다가 이제 그냥 얇은 걸로 세웠는데, 비닐을 두꺼운 걸로 세우면 뭐 칠, 팔 년 가니까 지금 저 차미 같은 거 뭐 수박 이제 저 위에 일부 고구마는 이제 두꺼운 비닐로 영 일짜리로 세워가지고 이제 비닐로 햇빛에 삭지 않는 걸로 이제 세워놔서 오래 가는데, 요거는 그냥 얇은 걸로 심었습니다. 왜냐하면 콩 심을 거라 이제 그냥 이제 막 콩 막 이제 밟고 막 어쩌고 그러면 이제 또 총총 심어야 되고, 그래서 비닐로가 그냥 이거는 그냥 다시 그냥 갖다 위다만 깔으면 그냥 양만 흙만 떠얹으면 되니까 그냥 그렇게 했는데, 하여튼 이제 저도 이제 보리 아마 옛날에 심었지만 이렇게 한 원인이 이제, 이제 나이도 먹고 이제 이 하나하나 다 이제 밭을 갈으려 물론 경기가 있지만 이제 굉장히 힘들고, 그래서 이런 식으로 농사를 저도 편하면서 또 땅도 좋아지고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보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올해 이거를 이제 펴서 이제 실이키면 닭도 줄 수 있고, 이제 그 다음에 또 이제 고랑에 뭐 부직포도 깔 거 없고 제초제도 줄 거 없고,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이제 유월 달부터 이게 실이키면은 이제 몇 달 동안에 이제 가을 가면 장마도 겪고 그러면 썩어서 이제 거름도 되면서 더 거름물도 땅속으로 또 들어가고, 또 이제 만약에 콩을 심어서 이제 콩이 잘 이제 보리가 또 거름도 빨아먹었지만 이제 많이 콩이 잘 안 크는 것 같으면 이제 고랑에다 또 비료도 조금 던져주고 그러면 이제 또 땅속으로 또 비료물이 들어가고 그러면 또 콩 뿌리들이 잘 빨아먹고, 그래서 제가 생각에는 여러 가지로 좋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보리 심는 것도 뭐 어렵지 않고 그냥 어차피 뭐 봄에 노타리 치나 가을에 노타리 치나 똑같으니까 가을에 그냥 두둑 만들고, 두둑 만들 때는 이제 콩은 거름이 많이 필요치 않으니까 그냥 용성인비하고 석회 그냥 붕사 조금 내고, 그냥 콩 적당히 땅에 여기 거름기가 없으면 뭐 퇴비도 조금 내시면 좋고, 이제 왜냐면 요즘 신품종 콩들은 옛날 토종보다는 거름 인기가 좀 있어야 되니까 그냥 비료도 또 복합 비료도 조금 뿌리고 이렇게 해서 작년 가을에 이제 두둑을 이제 만들어서 이렇게 해놓은 거니까 그냥 봄에 비 맞춰가지고 비닐로만 씌운 겁니다. 그래서 그때 뭐 노타리 치고서 그냥 헛골에다가 그냥 보리 한번 뿌리고서 그냥 소시랑이라 한 번만 긁어주면 이 보리가 생각같이 새도 먹지도 않고 또 발아도 잘 되고 그래가지고, 오히려 또 작년에는 제가 늦게 해놓은 바람에 이, 이 십일월 초에 보리를 심어가지고 늦었는데, 만약에 이 보리는 원래 이제 시월 중순경에 심으면 지금보다도 아마 보리가 더 영글고 굉장히 좋지 않나 싶습니다. 근데 이제 단지 제가 좀 이제 새가 먹을 걸 예상하고 조금 좀 보이게 뿌렸더니 좀 일부 막 쓰러지고 그랬는데, 쓰러져도 뭐 다시 이게, 이게 또 누워서 이렇게 일어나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 이제 제 영상을 보시고 한번 이렇게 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제가 판단을 내리기 때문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 보리씨는 이제 저희가 이제 저기 위에도 이제 뿌리고 막 그랬는데, 저희가 이제 종자일 거는 이거 베 가지고 털면은 또 내년에도 쓸 수 있고 그랬는데, 지금 현재는 저기 이제 밀도 심어봤고, 저 위에 이제 고추 고랑에는 청보리도 심어봤고, 여기는 이제 겉보리도 심어봤는데, 제가 볼 때는 그 셋 중에서 이 겉보리가 그래도 제일 쓰러지는 거에 대해서는 제일 튼튼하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내년에는 이제 다른 거보다는 일단 우선 이 겉보리를 주로 종자를 많이 받아놨다가 이제 이거를 이제 뿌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콩 두 줄 심는 데다가 작년 가을에 두둑을 만들고 헛골에다가 이 보리를 심어서 이제 올해 이제 유월 십일경에 콩 모종을 심을 때 이거는 이제 유월 달이면 다 말라서 노랗게 마르니까 일부는 잘라서 닭도 줄 수 있고, 아니면 이게 이제 썩어서 여기서 썩으면은 또 이게 이제 거름도 되고 그럼 유기물 함량도 높아지고 여러 가지로 좋을 것 같아서 한번 해보니까 제가 이제 오리 해보면 이제 가을 가면은 이제 콩이 얼마나 잘 되는지 이제 그런 것도 영상을 올려드릴 거고, 일단은 현재까지는 제가 볼 때 이렇게 좀 괜찮지 않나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